안녕하세요. 한마음입찰입니다. 회원사님의 낙찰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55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평균 경쟁률이 550대 1이었지만 보증금 납부 공고로 450개 업체가 참여했고 그중 정상적으로 보증금을 납부하고 입찰에 참여한 업체는 60개였습니다. 약 100개 업체는 보증금 납부 공고를 인지하고 사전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390개 업체는 보증금 납부 공고인 것을 인지조차 하지 못하고 입찰에 참여해서 보증금 미납으로 순위에서 배제되었고 낙찰의 기회 또한 놓쳤습니다. 보증금을 납부해야 하는 공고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실제로 참여하는 공고들을 살펴보면 보증금 납부 공고는 꾸준하게 발주되고 있습니다. 사전에 알고 참여하는 것은 괜찮지만 모르고 참여했다가 낙찰가였음에도 보증금 미납으로 1순위를 놓치게 된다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전자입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고문을 잘 보는 것입니다. 회원사님의 경우 550대 1 공고를 공고문을 잘 보고 들어가서 60대 1로 보다 쉽게 낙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입찰 분석은 기본에 충실해야 낙찰 확률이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업체는 경쟁률 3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현장 설명 공고로서 현장 설명에 참여한 업체가 30개였습니다. 현장 설명 공고의 경우 투찰 마감 기준 일주일 전부터 많게는 15일 전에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찰 분석을 할 때 기준으로 공고를 선별하면 현장 설명 공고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설명 공고는 별도로 매일 확인해서 참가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현장 설명을 의무로 하는 이유는 공사 현장에 대한 특이사항 및 변수들이 많을 경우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여를 해야만 입찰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평균 경쟁률 대비 참여 업체 수가 매우 낮아집니다. 해당 공고의 경우 원래 경쟁률은 1100대 1이었는데 30대 1 공고가 되었습니다. 현장 설명 참가 업체 리스트를 대상으로 경쟁업체 투찰 성향 파악과 발주처 성향을 바탕으로 전략적으로 입찰에 참여한 결과 낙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면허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업체는 경쟁률 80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연초에 집중 발주가 되고 있는 연간 단가 공고였습니다. 연초에 집중 발주되는 연간 단가 공고의 경우 공고가 짧은 시간에 아주 많이 발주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고 발주 특성을 이해하고 기존하고는 다른 분석 방법을 진행해야 합니다. 짧은 시간에 발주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경우에는 예가의 흐름을 읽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경쟁률 또한 높기 때문에 외곽 분석으로 위아래로 빠지는 것은 옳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럴 경우 많은 공고를 하나의 큰 틀이라고 생각하고 전체적인 움직임을 파악하고 메인 자료와 발주처 자료에 대한 적절한 교집합 형성 구간을 찾고 낙찰 노하우를 통해 얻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활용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복합적이고 디테일한 분석을 해야 엉뚱한 곳으로 입찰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방법으로 회원사님은 2월에 연간 단가 공고 16억 낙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면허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업체는 경쟁률 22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조경 관련된 면허의 경우 시설 면허지만 용역 공고도 함께 발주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경 식재 시설물 공사업이나 조경 면허처럼 조경 관련 면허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용역 공고도 꼭 체크해서 참여해야 합니다. 용역 공고의 경우 시설 면허라서 참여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기 때문에 평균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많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반대로 낙찰을 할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집니다. 조경 면허 관련 용역 공고의 경우 고시금액과 적격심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며 입찰 분석을 할 때에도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분석 자료에서도 시설 공고와 용역 공고가 혼재하고 면허 또한 용역으로 발주되면 다중 면허가 포함되는 분석 자료가 되기 때문에 여러 변수들이 있습니다. 14년 경력의 분석 노하우를 통해 검증된 분석 방법으로 다양한 변수를 체크하고 심층 분석을 통해 낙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 면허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업체는 경쟁률 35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입찰 분석을 할 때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살펴봐야 합니다. 메인 자료, 발주처 자료, 예가에 대한 최근 추세, 강세 구간들을 살펴보고 경쟁사들의 움직임을 확인하는 경쟁사 분석을 병행해서 복합적으로 판단한 후에 확률적으로 가장 높은 지점을 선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경쟁률이 낮을 경우에는 예가의 흐름을 파악해 강세 구간에서 정확히 맞춰먹는 개념보다는 경쟁사들의 움직임과 습성을 파악해 많은 구간을 확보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선행되어야 할 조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무가내로 경쟁사들을 피해 먼 곳으로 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경쟁사들이 적정 수준 이하로 내려오는 업체가 3개 있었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2년간의 자료를 검토해 연구한 결과 많은 구간을 확보해서 낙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 면허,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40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전자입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라면 입찰을 보기 전에 우리 회사가 어느 금액까지 만점으로 참여를 할 수 있는지 계산을 하고 만점으로 참여 가능한 금액 범위 안에서 입찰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경영상태 부분에서 감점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점수 보완이라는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회원사님의 경우 경영상태의 감점으로 인해 타 업체에서는 수익권 금액인 2억까지만 입찰에 참여하셨는데 한마음 입찰에서 관리하고 나서부터는 여러 가지 신인도를 적용해 실적을 모두 인정받을 수 있는 50억까지 분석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점수 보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담당자가 몰라서 못할 수도 있고 알아도 귀찮아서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자입찰의 핵심은 꾸준한 낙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공고에 참여해야 합니다. 회원사님의 경우 1년 넘게 낙찰이 없었는데 한마음 입찰로 옮기고 난 뒤 점수 보완을 통해 3개월 동안 2건의 낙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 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감사합니다.